사랑과 정이 넘치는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울림 한마당 축제 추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기웅 인사드립니다. 풍요롭고 아름답고 화창한 이 좋은 계절에 신월 이사동에 함께하는 어울림 한마당 축제에 참석해주신 주민 여러분들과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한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역 발전을 위하고 마을 축제를 위해 봉사하신 각 직민단체 회원님들과 봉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울림 한마당 축제는 주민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속에 주민 화합의 장으로 성장하여 왔으며 주민 모두가 참여하고 즐기는 한마당 축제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경창시장을 중심으로 같은 생활권을 공유하는 신월 이사동 주민분들이 함께 준비하고 참여하여 더 풍성하고 의미 있는 축제가 된 것 같습니다. 이처럼 뜻깊은 우리 동네 축제인 만큼 오늘은 바쁜 일상을 잠시 접고 즐거운 마음으로 동참하시어 오늘의 축제가 내일의 활력소가 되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월 이사동에 함께 참여하고 즐기는 어울림 한마당 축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가정의 안녕과 신월 사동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육일 어울림 한마당 축제 추진위원회 위원장 박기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